안녕하세요, 문어발나니입니다. 오늘은 아이템을 좀 충전을 해가지고 세차를 하러 왔는데 지금 그 사이에 세차래. 그 뭐시야, 무단 주차 스티커도 붙고, 그때 그 뭐지? 그거 코팅 잘못해가지고 빗자국 그대로 또 남았고 차에 물때도 제거할 거거든요. 오늘은 진짜 한 4시간 넘게 걸릴 것 같아서 일단은 나 밥도 먹고 왔고 <laughs> 네, 오늘 날이 해를 더워요. 그래서 폭염주의보라서 사람이 자꾸 주차랑 세차랑 헷갈리네. 세차장에 없어서 다행히 일단 한번 시작을 해볼 건데 지금 공부는 하고 왔는데 좀 혼이 좀 나야 될 것 같은데 <laughs> 일단 해볼게요. 세차 전 차 상태는 거의 헬게이트 세차 맛집이고요. 거미 새끼가 신혼집까지 차렸고, 아니 빗자국은 그렇다 치고 새들은 내 차같이 공중 화장실이가 뭐고 왜 이러냐. <laughs> 15,000원 충전해서 지금 19,500원 있어요. 이거는 중성 프리워시제, 그 다음에 이건 원래 있던 거고 이것도 원래 있던 거고, 샴푸랑 지금 더 클래스 거의 매니아죠. <laughs> 이거는 불렛 타이거라고 좋다고 해서 샀거든요. 이것도 고민하다가 샀어요. 페인트 클렌저. 일단 지금 스티커 제거제를 태어나서 처음 써보거든요. 휘발유 냄새 오진다고 합니다. <laughs> 우와, <gasps> 진짜 잘 터지네. 헐. 우와. 일단 벌레 제거제랑 그 휠 세정제 뿌리고 있어요. 조금 있다가 이거 뭐야, 고압수 하는데 아직도 고압수랑 댄스를 추고 있네요. <laughs> 시제라는 걸 지금 처음 써보는데 압이 안 들어가서 너무 많은가 싶어가지고 <laughs> 혼자 지금 거의 죽어가고 있는데 여는 것도 <laughs> 안 열려 이거. 내한테 <laughs> 튀고 있죠. 그래서 좀 버렸거든요. 버리고 하는데 거품이 없네. 내가 볼 땐 이건 거의 침 뱉는 수준의 분사력인데 <laughs> 고장이 난 건가?
어쨌든 씻어내고 이제 조금 잘하는 것 같은 거품 만들기 자랑입니다. <laughs> 이제 샴푸질을 시작하는데 거품이 많아가지고 <laughs> 신나버렸다고 한다. 이건 비밀인데 사실 저 미트를 저기 그냥 놔두고 와버렸어요. <laughs> 새로 사야 될 것 같아요. 이상하게 이게 꼭 하고 싶었거든요. 저 구멍, 작은 구멍 <laughs> 하는 거. 이제 기본 세차는 다 끝냈고 테일게이트가 열릴 예정입니다. 아, 무서워. 이제 그때 못했던 유막 제거 작업을 다시 하려고 하는데 못한 게 아니고 망한 거. <laughs> 한번 닦고 하려고요. 근데 내 느낌에는 그래도 닦고 하니까 저번보단 좀 나은 것 같다는, 이렇게 모양이 잡히니까 죽어라고 죽어라고 불렸다 저거. 어때요? <laughs> 지금 썬루프에도 머리카락을 좀 만들어주고 죽을까. 다 습식으로 사가지고 습식으로 페인트 클렌저 한다는 걸 저거를 꺼냈네? 뿌려버렸다고 합니다. 이제 급하게 그 페인트 클렌저를 꺼내서 <laughs> 뭐로 해야 되나 또 까먹어서 저 뭐야 빙타올로 하고 있었거든요. 그거랑 헷갈렸어. 그 차 물왁스. 그래서 저걸로 바꿔가지고 저먼 패드 맞나? 하는데 물때가 있어서 보여드리긴 할게요. 그래서 열심히 또 하는데 아씨 겁나 뭔가 불안하다. <laughs> 물을 이제 뿌리거든요, 고압수. 근데 저거 뭐야? 저거 그 유막 제거제를 너무 오래 놔둬가지고 또 약간 습식도 아닌 건식 느낌으로 놔뒀더니 안 쓸려 <laughs> 내려가서 창문 다 빠지는 줄 알았네. <laughs> 열심히 물로 씻어 내려보는데 저렇게 자국이 남아요. 저 차체 저 도장면은 잘 모르겠고 일단 급하게 씻고 물왁스를 지금 바르고 있거든요. 아, 진정 개판인데. <laughs> 아, 너무 힘들어서 멘탈 나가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물을 쏴버렸어. <laughs> 지금 겁나 당황했지. <laughs> 멈춰버렸는데. 아, 제가 지금 물럭스에 고압수를 쏘는 대청사고에 불러가지고 <laughs> 겁나 당황스러운데 지금 일단 드라잉 존이 다 차가지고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여기까지 제 예상은 끝. 일단 드라잉을 시작합니다. 목이 너무 말라서 500원짜리 물도 하나 사 먹고 열심히 닦아보겠습니다. 닦으면 더 헬될까봐 지금 겁나 무섭거든요. 잘 보면 노래하고 <laughs> 앉아있어. 다 망해놓고. 이제 유리 코팅을 하는데 저번에 경화를 안 해가지고 완전 하나도 안 돼가지고 다시 하고 있어요. 10분 기다리는 동안 차 그 타이어랑 휠에 물도 닦고, 이거 그냥 건식으로라도 한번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코팅제 쓰듯이 하면 될 것 같은데, 지금 너무 과정이 많아서 너무 복잡해. 2차 버핑 중입니다. 버핑이란 말도 웃기노. <laughs> 오씨, 10분 지나가지고 급하게 닦아내고 있어요. 그 코팅, 유리 코팅제. 어떤가요? 닦은 거랑 <laughs> 뭐가 다른지 나는 모르겠다. 딱 그래서 닦는데 다 닦았거든요. 아씨, 내 눈에는 진짜 반짝거려 보이는데 언제나 그렇듯이 그건 네 생각이고. 그래, 죽으라고 닦고. <laughs> 아, 이제 내부로 대충 마무리하고 집에 가고 싶은데 안쪽 창문도 그 유튜브 보니까 닦으시더라고요. 와, 진짜. <laughs> 진짜 제일 힘들었다 이게. 왠지 모르겠지만요. 닦아도 닦아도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 모르겠어요.
지금 뭐지? 발매트 세척까지 해가지고 6,000원 남았거든요. 13,500원 썼다. 이제 저거 뭐야? 저거 청소기랑 하고 나면 돈은 끝일 것 같은데, 아, 너무 힘들다. 근데 무엇보다.
님 도대체 저한테 왜 이러세요?
지금 정확히 9시 40분이고 제가 아까 한 5시 반쯤에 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세차 초보가 4시간 동안 세차하면 무슨 일이 생기는지 <laughs> 아직도 지금 이거 뭐지? 닦는 게 나는 잘 안 돼서 얼룩덜룩하긴 한데 그래도 나는 언제나 그렇듯이 만족하거든요. 조금 저번보다 유막 제거나 이런 코팅은 좀 잘 된 것 같고, 뭐지? 그거? 뭐야? 그 차 그거 물왁스? 걔는 모르겠고, 모르겠다. 근데 해 떠봐야 알 것 같긴 한데 또 비를 맞아봐야 알 것 같은데, 와, 힘든데 죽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재미는 있었다. 깨끗해지는 게. 저는 진짜 죽을 것 같거든요. 내일은 오른쪽 팔에 깁스를 하고 출근을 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어쨌든 재밌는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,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
세차 환자님들이 보면 환장하시겠지만 4년에 한 번씩 세차하던 제 입장에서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자랑 좀 해도 되지 않아? <laughs>